자, 시작해볼까? 본질. 자, 해볼까?
격의 시간이다.
아, 때리고 싶은데 힐 때문에.
휴식을 취해.
아, 개빡치네.
이런 실수를. 반격의 시간이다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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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제발! 궁 맞고 가라, 제발. 아, 이 새끼 안 맞는 것 같은데. 아, 아, 이 새끼 안 맞는 것 같은데. 아, 개빡치네. 아, 무적 판정기. 아,
반격의 시간이다.
와, 진짜 아깝다, 여러분. 와. 아, 개 아깝다. 개 아깝다. 궁이 맞았으면 깼어, 이거. 오케이, 김님. 예. 내 거, 내 방송 보느라고 고생했어요. 김님도.
맞아, 지금 바피증 때문에 더 난리나. 맞아 맞아. 그리고 빙결 데미지가 더 장난 아니야. 지금 빙결 스택으로 떨어지는 그 데미지가 있는데
천고보여
그게 장난이 아니야.
반격의 시간이다. 빈틈 이걸로
피하고.
천고보여 느리군.
아, 이 빙결 데미지가 계속 단다니까 지금. 그림자 소환하지 말고.
반격의 시간이다.
그림자 소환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.
휴식을 취해야겠어. 천고보여
자, 가만있어. 그림자 소환했어. 가만있어 가만있어. 이제 가만있어. 가만있어. 가만있어.
반격의 시간이다.
깬다.
시시한 상대
깬다.
천고보여 반격의 시간이다. 느리군.
야야야야, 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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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깬다. 아씨, 왜 여기서 왜 니가 나오는데?
이걸로
아, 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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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깬다.
일어나라.
아, 아깝다. 일 초만 더 지나가지? <laughs> 와, 미쳤다.